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구일 목요일, 지금 시각은 열 시 삼 분이에요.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쪽에 있던 화분을 이쪽으로 변경했어요. 아, 지금이 오늘이 벌써 구 일이네요. 십일월 구일. 어, 무엇을 비유해서 말한다면 처음 나뭇잎은 새록새록 피어나다가 시간이 점점 흘러가더니 결국 떨어지더라. 떨어질 때가 됐으니 떨어질 수밖에. 생각은 깊이 깊이 생각하겠지. 바람은 어디서 불어오는지 그 바람에 깊은 생각을 하겠구나.